야, 띠용, 요즘 컴퓨터 살라는 분들 컴퓨터가 엄청 오른 걸 보셨을 겁니다. 왜냐면 그래픽카드가 폭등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컴퓨터를 사면 되게 손해가 많을 거예요. 이 시기에 게임은 하고 싶죠. 잘 버티면 나중에 싸게 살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시기에 버티기 위한 가장 최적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컴퓨터 게임을 하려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cpu 안에 내장 그래픽 들어있는 거, 아니면 지금 제일 싼 게 천삼십이란 겁니다. 지티 천삼십, 아니면 중고 그래픽카드 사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요. 어떤 게 제일 싼지, 가장 합리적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래픽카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거는 뭐 두세 배 오른 것도 천지지요. 가격이 비정상적입니다. 구형도 엄청 올랐어요. 이 상황에서 내장 그래픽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라이젠 이런 거 보이죠? 이런 걸 사면 안 되는 이유 알려드릴게요. 삼천이백 지 요런 거 많이 샀거든요. 예전에 삼천이백 지 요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지금 십팔만 원 하죠. 근데 가격이 원래 보세요. 십만 원 정도까지 갔던 게 십육만 구천 원. 비싸죠? 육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이거를 사면 안 됩니다. 지금 가격이 너무 올랐죠. 거기 더해서 내장 그래픽을 쓴다는 거는 cpu 자체의 성능도 느려질 뿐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래픽 카드 없는 그냥 씨피유를 사는 게 낫다, 이런 결론입니다. 우리가 칠만 정도 아낄 수 있죠. 아니면 내장 그래픽 말고 천삼십이라는 gt1030 제일 싼 거죠. 이걸 산다. 자, 봅시다. 지티 천삼십은 십만 원 정도 합니다. 이게 원래는 얼마 안 했어요. 이것도 천삼십은 사면 안 돼요. 너무 성능이 낮은데 이걸 돈 주고 살 필요 없거든요. 예전에 팔만 오천 원까지 하던 것도 있고 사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거 훨씬 더 쌌어요. 근데 지금 사면 안 되죠. 성능이 그만큼 안 받쳐주는데 사면, 폭등한 가격에 사면 손해입니다. 그러면 우리 최고의 선택지는 뭔가? 이렇게 그래픽 폭등 사태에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가장 좋은 존버 버티는 방법은 이겁니다. 지티엑스 육육공을 사는 겁니다. 자, 보이죠? 지티엑스 육육공. 요거는 시세가 어느 정도 되냐 봅시다. 칠육공 있고 육육공 있거든요. 칠육공 보세요. 가격이 팔만 원 정도 하죠. 중고 가격. 이게 원래 사만 오천 원 정도 하던 거였습니다. 오르기 전에 팔만 두 배 정도 올랐죠. 근데 지티엑스 육육공 이 가격 보시면 사만 원, 이것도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하던 건 거의 안 올랐습니다. 근데 성능 볼까요? 지티 천삼십 있죠. 새 거를 살 필요 없어요. 그래픽카드 성능 보자면 육육공하고 천삼십 있죠. 아까 비교했던 거 두 개 비교하자면 유저 벤치마크 여기는 무조건 맞는 건 아닙니다. 근데 훨씬 성능이 좋게 나옵니다. 실제로 우리가 유튜브 찾아보면 에프피에스가 높을수록 성능이 좋은 겁니다. 이건 초당 삼십이 번 쏘고 사십 번 쏘는 겁니다. 육육공하고 천삼십 보이죠? 성능이 이게 훨씬 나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그래픽카드 살려면 새 걸 사지 말고 천삼십, 육육공, 지티 천삼십은 성능이 안 좋습니다. 새 거. 근데 육육공하고 비슷해요. 지티엑스 육육공하고 가격이 비슷한데 보세요. 반가격이죠. 그리고 지티엑스 육육공은 거의 안 올랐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도. 그래서 이 사만 원짜리 육육공을 인터넷으로 중고를 사고 좀 버티다가 나중에 그래픽카드 가격이 정상화됐을 때 새로 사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씨피유도 내장 cpu 삼천이백 지 이런 것도 가격이 비싸죠. 십팔만 원인가 했죠. 이거 살 바에 그래픽카드 사고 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같은 가격이면 다른 씨피유를 사고 그래픽카드 내장 안 된 거 사고 거기다가 지티엑스 육육공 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결론은 모든 면에서 지금 베스트 초이스는 지티엑스 육육공을 사는 겁니다. 나오죠? 중고나라 사만 원.
이거면 지금 거의 안 오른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컴퓨터 뭐 사고 싶다 이러면 내장 그래픽 없는 씨피유를 사고 거기다가 어, gtx 육육공 중고로 사서 붙이는 게 가장 합리적인 소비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가격이 정상화된다. 그럼 gtx 육육공을 뭐 삼만 원, 이만 원에 팝니다. 그러면 거의 손해가 안 나죠. 거기서 새 제품을 새로 좋은 걸 사시면 됩니다. 저는 가격면으로 봐도 성능면으로 봐도 내장 그래픽 더 주려면 이게 칠만 원 들, 들지요. 칠만 원. 천삼십 이거 살 필요가 없죠. 성능도 안 좋고 오래됐습니다. 사, 오만 원 올랐죠. gtx 육육공 요거는 거의 안 올랐습니다. 근데 사만 원밖에 안 해요. 보세요. 성능이 이게 제일 좋아요. gtx 육육공. 근데 중고로 사면 사만 원 밖에 안 되죠. 나중에 정상되면 팔아도 별로 크게 손해도 없죠. cpu 성능 자체도 활용하려면 외장 그래픽이 좋고 그리고 가격도 제일 싸고, 그러면 베스트 초이스는 gtx 육육공입니다. 그래픽 성능 자체도 이게 제일 좋죠. 이 세 개 중에. 그러니까 무조건 일로 가야 된다. 이겁니다. 끝.